몫이 일보다 작은 자연수끼리의 나눗셈.
음...
무슨 일 있니?
음... 이 피자 한 판을 셋이 똑같이 나누어 먹으려면 각자 얼만큼씩 가져가면 되는지 수로 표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간단하단다. 분수를 이용하면 돼.
분수요?
자, 피자 한 판을 일이라고 보았을 때 셋이 나눠 먹으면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누고 그중 한 사람이 먹는 부분은 이렇게 표시가 되겠지? 우리가 이미 분수를 배웠으니 표시된 이 부분을 분수로 표현할 수 있겠지?
네, 삼분의 일이요.
그렇지. 피자 한 판, 즉 일을 셋이 나눠 먹는다 하여 나누기 삼. 그랬더니 한 사람이 먹는 몫이 삼분의 일이 나왔다고 할 수 있지?
아하! 어? 그러고 보니 나눗셈의 숫자와 분수의 숫자가 비슷하네요.
그래, 일 나누기 자연수의 몫은 일이 분자가 되고 나누는 수를 분모로 하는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
그러면 피자 두 판을 셋이 먹는다고 하면 이 나누기 삼. 그래서 삼분의 이가 되는군요. 몫은 삼분의 이라고 표현하면 되겠고요.
우와, 멋져! 정말 잘하네! 그럼 정리를 해볼까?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은 나누어지는 수를 분자, 나누는 수를 분모로 하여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단다.
이렇게 보니 이해가 쏙쏙 잘 되었어요.
음, 그런데 피자는 누구랑 셋이 나눠 먹기로 한 걸까? 세 명 중에 선생님도 포함인 거지?
응, 음.